정치 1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듣는 우리 정부 문제 정치 초이기 때문에 정돈 의원 이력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01년 서울시장 출마를 준비 중이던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서 이명박 대통령 서울시장 시절에 정무부시장을 지내셨고 이명박 대통령 당선까지 이끌어낸 MB 정권의 개국 공신. 17 18 19대 국회의원, 삼선 의원으로 빛나는 정치인. 지금은 어, 이제 어, 또 가수이기도 하시죠? 그냥 무명 중견 가수입니다. 무명의 중견 가수. 몇집 네, 내셨어요? 히트곡이 하나도 없는 오직 가수입니다. <웃음> <웃음> 자, 그런데 지난 대선 때 2012년이죠. 박근혜 대통령 안 찍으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그 이명박 박근혜 경선 당시에 예. 검증 책임을 맡고 있었죠. 아, 2007년도에. 예. <laughs> 그때 제가 이제 파악을 쭉 해보니까 예. 박근혜 그 당시 후보는 이미 오래 전부터 최태민 일가에 포획돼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이분이 사실은 죄송한 얘기지만. 구멍가게도 운영할 수 없는 그런 세상 물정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야, 그때 정확하게 네, 보셨네. 이분이한테 나라를 맡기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겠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이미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분이 정권을 맡으면 끝까지 못갈 것이다. 어허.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찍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이니까 투표장에 안갈 수는 없고, 어허. 가서 그냥 가운데다 찍어버렸습니다. 무효표 네. 근데 좀뭐 이렇게 자랑스럽게 할 얘기는 아닌데 그때 심정이 그랬습니다 그냥 그래 자랑스럽게 하지 않을 못할 얘기를 자랑스럽게 하시네요 아니에요 거, 그냥 솔직하게 하는 거죠 음, 아 가운데다가 예야 네. 아니 검증하면서 그럼 (2007년도에) 다 들여다 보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 다 알았죠 예그최태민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최순실과의 관계 니까 뭔가 좀 주술적인 그런 분위기도 어. 있고요. 여간 포획됐다는 표현이 제일 정확할 겁니다. 포획됐다. 네. 그러니까 그그 그 나중에 드러난 미 대사관 문서를 보면 몸과 음, 마음을 통제하고 있다. 예, 몸과 마음을 통제하고 있었다. 최태민이 예, 예. 그런 보고서가 있었죠. 이거 역시 미 대사관이 정확한 거죠. 음, 그 대사관 보고서도 2006년, 2007년도쯤에 이렇게. 그 위키리키사면서 그때 나왔던 닌가요 네, 그러니까 그 당시 버시버우 대사 예. 시절인데 2007년일 겁니다. 음. 자, 아, 지금 이런 바 이제 보수 정당. 네, 지금 우당탕탕 하면서 이합집산 거듭하고 있어요. 네. 다른 정당으로 갔다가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는 분들. 국민들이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laughs> 철세 정치인들 아닙니까? 예. 근데 이건 좀 심했어요. 음. 불과 100일 전에 욕하고 나온 정당에 다시 또 무슨 조건도 없이 이해관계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해도 너무한 것 같은데 음. 거의 철새들의 지존이랄까요. 정말 좀 심했습니다. 음. 그래서 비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해관계라니 무슨 이해관계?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앞으로 지방선거 대회 또 자기 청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바른 정당에 남아가지고는 희망이 없다. 아하. 그니까 러 다른 다시 돌아가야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그 불과 100일 전에 저 당은 국정 논단 세력이고 반성이 없기 때문에 저 당은 없어져야 할 정당이다. 그러면서 나왔었는데, 거기 또 아무런 조건도 없이 들어간다는 것이 너무나 좀 화렴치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음... 드네요. 그런데 그 네. 이제 내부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 같이 정치를 해도 또 이게 여야가 정치문화가 완전히 틀리잖아요. 네. 보통 이제 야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당도 자주 됐고 음. 또 뭉치기도 자주 뭉치고 그러는데 음. 그렇게 할때 보면 음. 지역의 구의원, 그 기초의원 광의원들, 지역 당원들하고 맨날 며칠을 세면서막 이렇게 토론하면서 웬만하면 같이들 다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압력이 밑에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때 너무 올때반종당으로 네. 탈당할 때 네. 그때 같이들 안 왔나요? 그때도 다 같이 안 오고요. 예. 일부만 오고 일부는 남아 있고, 그리고 저도 이제 바른정당으로 갈까 입당은 안 했습니다만 예. 한번 알아봐라 해서 바른정당 입당원서를 받을라 그러면 그때 자유한국당에 있던 사람들이 입당원서를 안 씁니다. 그냥 그대로 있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역의 저 지역 당원들이. 예. 예. 그러니까 제 지역에 있는 내년 지방선거 치러야 될 시의원, 구의원들이. 자신이 없는 거죠, 바른 장당에 그러니까 이제 다시 저 돌아가게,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말은 그 해당 국회의원한테도 해당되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은 돌아가더라도 예를 들어 침박은 청산하고 과거에 대해서 정말 반성하고 이런 조건을 가지고 돌아가야지 그냥 돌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무의미한 일이죠. 근데 자유한국당에서 침박 청산할 기, 그 기미는 안 보이잖아. 이 기미는 안 보입니다. 지금 얼마나 찔긴 사람들입니까, 그 사람들. 그러니까 른정그 자유한국당도 사실은 지금 대선에서 도저히 보수들이 찍을 당이 없으니까 찍는 거지만 그렇다 해서 자유한국당을 지지하거나 사랑하는 건 아닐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네. 도저히 문재인을 찍을 수는 없고 아하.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안 되겠다는 그런 보수 세력의 표가 할수 없이 가는 거지 예. 홍준표 후보가 선전한다거나 자유한국당이 뭘 희망이 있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아, 아주 예. 그 독특하고 색다른 그... 아이죠 그건 분명합니다 오... 저, 결국 저는 자유한국당은 영남자민당으로 결국 축소돼가지고 결국은 이 정치사에서 사라져야 마땅하고 음. 또 사라질 걸로 생각합니다. 그럼 이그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자유한국당도 심각한 내용에 좀 이렇게 휩쓸 거라고 보이세요? 그러겠죠. 이제 뭐 복잡해질 겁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합 이합 집산이 다시 대플이 되겠죠. 예. 이른바 김무성계가 다 나갔어요. 네. 근데 김무성은 오늘 안 나가죠. 그리고 네. 서쪽 세우는 이유가 있다. 본인은 참아 자기 이제 이미지상 철새라는 소리를 듣기 싫어서 다 보내놓고 본인은 안 나갔는데 어차피 대선 후에 이합집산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예상하고 예. 그때 움직이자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정 의원님 여기 그 댓글 올라온 거좀 보세요. 예. 그쪽 그쪽에도 안 뜨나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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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미지님, 정전의님눈좀 맞춰주시면 안 되나요? 안 아, 맞아요. <웃음> <웃음> <laughs> 봉도사님 좀 쳐다보시면 안 돼요? 네, 봉도사... 보라요, 봉도사님 외로워 보여요. <laughs> 감히 봉도사님을 제가 못 쳐다봅니다. <laughs> <laughs> 야, 우리 여기 청취분들 자냉철하고 에... 예리해요. 에... 아 지난 지난번에도 이제 이런 댓글이 올라고 오 우리 피디님들이안 올렸거든. 음... 왜? 정돈님은 눈도 안 쳐다보고 혼자 얘기하세요. 글쎄 제가 좀 TV도 나오고 그러는데 예. 이상히 봉도사님 옆에 오면 그냥, 그냥 위축되네요. 그래요? 네. 워낙 아, 저부터 또 선배님이셔. 기간 늘려가지고. 제가... <laughs> 아 그런데 예. 대선 이후에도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 계속 싸울까요? 다 싸우죠. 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 그렇지만은 결국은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하나가 될 겁니다. 아... 네. 그렇게 지금 하나... 간 사람들 이 트로의 목마가 되진 않을까요? 뭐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생각한 적은 없는데요. 아 네. 이건 그러니까 이 상태로는 지방선거를 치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음, 지방선거 전엔 또 하나가 된다. 네, 네 그렇게 될 겁니다. 야, 참 이해가 이해할 수 없네요. 음... 자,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네. 오늘 투표하셨나요? 아니면 투표 언제 하세요? 저는 투표를 고민 끝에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오호. 그러니까 이제 찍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야. 이런 얘기도 자랑스러운 얘기는 아닌데. 아 어, 그래도 정치인이 아, 지금 이제 은, 은퇴 안 하셨잖아요. 뭐? 정치인이잖아요. 은퇴한 지금. 거랑 마찬가지죠. 저를 누가 써먹겠어요. 그데 근데... <laughs> <laughs> 그렇다고 제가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은퇴했다고 그할 수도 없고. 오. 근데 어쨌든 다 제... 아, 멋지세요 그런 말씀하시는 거 보면. 네, 제 개인적으로는 뭐 찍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당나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찍을 법이 없어도 아뭐그올그 9일 꼭투표해줘 이렇게 조금 상투적으로 얘기할 텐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고연경님 우와 진짜 솔직해서 저도 깜놀했어요 이미지님 오 한번 보셨으면 아시크 이미지님 완전 정돈는님팬될것 같아 자샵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명박 정부 인수위원회 초기에 같이 하셨어요? 네. 어 당시 분위기 좀 얘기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아 중간에 짐을 싸고 나오셨어요. 아 독탄 독 일들이 막 벌어졌어요. 우리나라 때도. 역대 인수이라는 것은 사실 예. 백해 무익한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대통령 선거 끝나고 점령무처럼 들어와가지고 서로 나시세거덩나 나 대통령하고 가깝거덩나 기여를 어. 했거덩 이렇게 서로 그냥 뭐 위세부리다가. 뭔가 또 추태가 나오고 이러면서 정권이 처음부터 망가지는 그런 역할만 했지 제대로 인수인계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백해무익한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행히 이번 정부는 인수위원회가 사실 이제 의미가 없는 정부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허. 그 대신에 이제 왜장그 이명박 정부 때 인지를 예를 들면 그 대통령 선거를 치르면서 실은 대통령이 될 준비를 안 해요. 그러니까 선거 아 경선 치르고 아 선거전 치르면서 뭔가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거기 총력 네, 집중하잖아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 뭘 해야겠다는 준비가 안돼 있고 특히 뭐가 준비가 안 되냐면 사람 준비가 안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 되고 나서 허겁직업뭐 사람들을 이제 뭐 이렇게 인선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검증도 안돼 항상 문제가 발생하죠. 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한구속에서는 문재인 후보든 누구든 특히 문재인 후보가 그래야 되겠죠. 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음, 누군가는 그래서 당선되자마자 쫙 명단에 나와서 음. 검토가 시작되고 그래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지금부터 이제 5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예. 검증할 사람들 검사 검증할 사람도 검증하고 미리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허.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한달두달 달 동안에도 아마 새로운 정부 조각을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거기에서 그때 당시에 그 내가 실수해요, 네가 실수해 하면서 네. 사실은 정두언 라인 네. 이상들 라인 네. 충돌하고 있다. 예. 언론은 그렇게 얘기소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인수위 중간에 짐을 싸고 나왔는데요. 왜 예. 그냐면 너무나 인사를 주먹구구식으로 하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인사 준비가 안돼 있어, 사람 준비가 안돼 예. 있어서 그거에 대한 지... 주도권 을안 주고 계셨었어요. 아니 제가 주도권을 주고 있었죠. 그런데 예. 저한테 이제 사람 준비를 하라. 지시가 없었으니까 제가 그할 수도 없잖아요. 건방지게. 그런데 뭔가 돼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어허. 쉽게 말하면 당선자하고 몇 사람이 앉아가서 이 사람 어때 저 사람 어때. 어허. 야 일국에 이것도 작은 나라도 아닌데 큰 나라인데. 그렇죠. 일국저 그, 조각을 하는데 이렇게 주먹구기 시키려도 해도 되나. 지금 침땀이 나더라고요. 이러면 큰일 나겠다 해서 어허. 제가 좀더 많은 사람을 참여시키고 많은 사람의 평가를 받, 받을 수 있도록 좀 위원회를 만들어서 합시다. 그리고 나는 그냥 빠지겠습니다. 실무진으로 이제 그런 와중에 또 저한테 굉장히 음해가 많이 들어왔었어요. 이제 소위 이제 인사 실세라는 게 알려지니까 그왜은서 음해가 들어오냐면 청탁이 많을 거 아니에요. 예. 그데 그걸 들어줄 수가 없잖아요. 음흠. 그러니까 이제 안 들어주면 돌아서서 이제 예, 하고. 이 핑계 저 핑계 하. 되면서 이제 이거는 이 문제겠습니다. 저런 건 문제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뭐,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해도 됩니다만, 형님. 예, 형님 그 쪽에서 같네. 이제 그런 게 많이 오거든요. 근데, 분명 말도 안 되는 인사들이 너무나 많아요. 심지어는 옛날에 친노 인사들까지도 들어가 있고. 음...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선거 때 조금 뭐 기여했거나 음... 뭐또 신세졌거나 하는 사람들다 집어넣는 겁니다. 아... 자격도 없는 사람들을. 그럼 저는 가서 이제 설명을 하죠. 이래 이래서 곤란합니다. 그러면 이제 알았다 하지만 속으로는 컴퓨터. 우리가 왜 저놈한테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지? 아... 우리가 정권을 잡았는데 아... 내 동생이 정권을 잡았는데 어허... 이런 거 아닙니까? 야. 이야... 그래 가지고 이제 의문가 들어오는데 첫 번째는 저는 원래 저 이런 얘기는 정말 노골적으로 해도 되는지 모르지만 호남 출신 아니냐. 우리가 티켓 정권인데 왜 우리가 호남 놈한테 아쉬운 소리를 하느냐. 뭐 이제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정현우 광주 출신이시죠. 예. 그래 두 번째는 이제 정두원이는 저거, 순 운동권 데리고 저 정치한다. 음. 사실 젊은 친구들이 야다 운동권이죠, 정치권은 여야 떠나서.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음해를 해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정도원 부인이 뭐 갤러리를 하는데, 거기서 지금 뭔가 돈을 다 빨아들이고 있다. 그러니까 정도원을 위해서도 저거 내보내야 된다. 이제 이런 또 의미가 있었죠. 그래서 야. 제가 그참저참 아이고, 나중에 내가 책임도 못질 일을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자이반 타이반 나온 거죠. 음... 아니 개인적으로 정태근하고도 네. 좀 친하셨죠. 정태근은 아예 처음부터 그런 거를 예상해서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어. 갖고 내가 나중에 이제 이래 이래서 나왔다 그랬더니 형 내가 그래서 안 들어간 거예요. 잘나오셨어요 거기서 정무부 시장 출신 아니에요? 예, 네, 그랬죠. 그 정태 근이 훨씬 저보다 더 성숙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박형준 의원하고도 개인적으로 좀친하셨었나요 예, 박형준 의원도 그때 당시에 괜히 물을 먹고 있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박형준 의원이나 정태 근 의원이 진짜 운동권 출신인데. 네, 그렇지만은 또 보수 인사로 이제 또 탈바꿈 한가니까. 그렇죠. 그런데 예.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야. 이제 그 소위 뭐 형님 이쪽 분들이 이제 하는 인사나 이런 걸 보면은. 정권을 잡은 게 아니라 이권을 잡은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제 요직에 자기 사람들을 다 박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모든 이권을 다 이제 소위 챙기겠다는. 아그래고 뭐. 결국 감옥까지 갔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 이제 그게 뭐 어느 정부 때나 다 비슷한 일이 벌어지긴 했지만은 음. 그게 좀 심했던 것 같죠. 그래서 MB 정권은 인사 에 실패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라고 단정적으로 딱 얘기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능력을 위주로 인사를 음. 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이제 가까운 인연이나 충성도를 보고 인사를 하는 거죠. 예. 내말잘듣던 사람 인사를 하는 거죠. 그게 아. 그래서 베스트 오브 베스트를 뽑았다 그랬는데 <laughs> 실은 월스트 오브 월스트였잖아요 고소영이라 했잖아요 그때는 고소영, 고소영 뭐 예, 고대. 강부, 강부자, 예. 예. 고대 소망교의 예. 영남. 부자 뭐있어 잠깐. 강남 부자들. 아, 네. 애간 좀 너무나 동떨어진 인사를 했었죠 민심게 동떨어진 음. 인사들이. 그러면 인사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포인트를 갖고 네. 인사가 만사라고 하는 얘기가 정치권에 있잖아요. 음 사실이죠. 예. 네. 그런데 음. 그럼 인사라고서 아까 이제 말씀한 꿀팁을 살짝 줬어요. 음. 지금 한 구석에서 음. 한 팀은 인사를 하고 있어야 된다. 예. 네. 가장 유력한 문재인 후보까지 구체적으로 지적을 하셨어요. 예. 인사할 때 원칙을 어떻게 세워야 돼요? 아까 그러니까 능력 위주죠. 음. 인연이나 충성도 위주라기보다도 그리고 좌파 뭐 다른 파뭐과리지 말고 적재적소에 예, 적재적소에 인사를 해야죠. 그게 이제 소위 말해서 에브람 링컨이 한일 아닙니까? 음. 그분이 훌륭한 대통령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자기한테 지독한 정적이었던 사람들을 다, 다 내각에 끌어들여가지고 아. 내각이 그냥 난장판 난상토론이면 밤에 이제 찾아갑니다 그 내각 국무원들한테 음. 그래서 느닷없이 가가지고 밥 달라 그래서 밥 먹으면서 설득하고 음. 이런 리더십을 보여주는 거죠 다, 다른 다당 의원들은 먼저 만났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에브람 링컨은? 뭐 일일이 전화도 하고 예. 그때는 전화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예. 만나고 밥 먹고 야밤에 찾아갈 때는 예. 이런 중요하잖아요 예. 네. 음. 아, 그러니까 이건 그런 이제 이번 대통령은 그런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정 의원님이 늘 청와대 장관 임명권한, 아 그리고 뭐한그 차관까지 한 육칠천 개 정도의 자리를 임명하는 권한이 있다고요. 뭐그뭐 그, 뭐 그거는 이제 임명권 자예로서 그렇게 된 거지만 실은 모든 인사권은 장차관은임 장관한 그렇죠. 법적으로. 네. 그런데 네. 장관 인사를 청와대에서 다 해버리면 장관이 하빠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그 내각이 겉돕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장관 인사는 장관이 하도록 위그 장관 권한을 인정을 해줘야죠. 근데 원래 아니 장관 장관은 청와대에서 임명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사고 방식이 뭐냐면 장관 너는 내가 임명한 거니까 니네 권한은 내 권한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근데, 임명을 하고 난 다음 장관에게 줘버려라. 예 권한 아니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민이 법으로 장관 권한은 장관 권한, 대통령 권한 대통령 권한 위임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종의 위법이고 탈법이고 권력 남용이고 저는 위헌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노무현 정부 이전까지는 청와대의 인사 비서화라는 게 없었어요. 각 부처 장관이 그래서 청와대에서 누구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면 장관한테 음. 이제 저, 저 비공식적으로 부탁도 하고 그러겠죠. 그데 지금은. 거꾸로 장관이 청와대에 부탁을 하게 되니 인사위원회가 인사 수이그 모든 부처가 아. 이제 무저 무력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얘기까지 나와 버렸냐면 옛날에는 당정협의 당정관계라 그랬죠. 그렇죠. 잖아 예. 지금 당청관계라고 럽니다 정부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스스로 그러네. 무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음. 지금 있는 거죠 우리는. 완전 청와대 하부조직국화된 네. 거네. 이 그러니까 장관이 영어로 Secretary거든요. 자기 비서거든요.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다고 수석들하고만 일을 하고 장관은 하부질만 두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 굉장히 이게 어리석은 거죠. 예. 그, 그때 당시에 예. 그때 당시에 그한발 물러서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은 언론에서 권력 투쟁에서 밀린 것처럼 얘기했고. 뭐 밀린 거죠, 뭐. 권력투쟁에서 결국 밀린 건데 투쟁이... 아니, 스스로 짐을 싸고 나오신 건데? 아, 자이반 타이반인데 음. 그리고 이제 그걸 권력투쟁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한 게 어떻게 대통령하고 대통령이랑 권력투쟁을 합니까? 아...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 후에도 계속 비판을 할 때마다 권력투쟁으로 몰렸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억울하죠. 음. 형하고 대통령하고 대통령하고 권력투쟁하는 사람은 진짜. 진짜 역사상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아니라 제그 소신껏 지, 소신껏 진언을 한 거죠. 음. 3029님, 저도 찍고 싶은 사람 없지만 그래도 제 권리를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투표하지 않는 사람은 정보 비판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의원님도웬만하면 마음 조금 바꾸시죠. <laughs> 네, 저도 다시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우리 정 의원님 그냥 즉각즉각이 소통이 돼서 너무 속 시원해요. 눈과 음. 마음을 통제하고 있다. 예, 뭔가 마음을 통제하고 있었다. 최태민이 예, 예. 그런 보고서가 있었죠. 이거 그러니까 역시 미 대사관이 정확한 거죠. 음. 그 대사관 보고서도 2006년, 2007년도쯤에 이렇게 그위키리키스하면서 그때 나왔던 거 아닌가요? 네. 예, 그러니까 그 당시 버시버 대사 예. 시절인데 2007년일 겁니다. 음. 자, 아 지금 이런 바 이제 보수 정당 예. 지금 우당탕탕하면서 이합 집사는 거두고 있어요? 네. 다른 정당으로 갔다가 다시 자유 한국당으로 돌아가는 분들 국민들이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laughs> 철새 정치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예. 이건 좀 심했어요. 음. 불과 100일 전에 욕하고 나온 정당에 다시 또 무슨 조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그 이명박 박근혜 경선 당시에 예. 검증 책임을 맡고 있었죠. 아 2007년도에. 예. 그때 제가 이제 파악을 쭉 해보니까, 예. 박근혜, 그 당시 후보는 이미, 오래 전부터 최태민 일가에 포획돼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이분이 사실은 죄송한 얘기지만, 구멍가게도 운영할 수 없는 그런 세상 물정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야, 그때 정확하게 보셨네. 네, 이분이한테 나라를 맡겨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겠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이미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분이 정권을 맡으면 끝까지 못갈 것이다. 어허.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찍을 수는 없죠. 그래서 없이 이해관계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해도 너무한 것 같은데 음. 거의 철새들의 지존이랄까요. 정말 좀 심했습니다. 음. 그래서 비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해관계라니 무슨 이해관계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앞으로 지방선거 대또 자기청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바른 정당에 남아가지고는 희망이 없다. 그, 그러니까 다른, 다시 돌아가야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그, 불과 0일 전에 저 당은 국정 논단 세력이고 반성이 없기 때문에 저 당은 없어져야 할 정당이다. 그러면서 나왔었는데, 거기 또 아무런 조건도 없이 들어간다는 것이 너무나 좀 화렴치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음. 드네요. 그런데 그게 네. 내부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 같이 정치를 해도 또 이게 여야가 정치 문화가 완전히 틀리잖아요. 네. 정치 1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듣는 우리 정부주 정치쇼이기 때문에 정돈 의원 이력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01년 서울시장 출마를 준비 중이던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서 이명박 대통령 서울시장 시절에 정무부시장을 지내셨고 이명박 대통령 당선까지 이끌어낸 MB 정권의 개국 공신, 17, 18, 19대 국회의원, 삼선 의원으로 빛나는 정치인. 지금은 어, 이제 어, 또 가수이기도 하시죠? 그냥 무명 중견 가수입니다. 무명의 중견 가수 몇집 예, 내셨어요? 히트곡이 하나도 없는 오직 가수입니다. <웃음> <웃음> 자 그런데 지난 대선 때 2012년이죠. 박근혜 대통령 안찍으셨다고요네 예, 그래. 제가 국회의원이니까 투표장에 안갈 수는 없고. 어허. 가 가지고 그냥 가운데다 찍어버렸습니다. 그냥. 무협표. 네. 근데좀뭐 이렇게 자랑스럽게 할 얘기는 아닌데 그때 심정이 그랬습니다. 음, 그냥 자랑스럽게 하지 않을 못할 얘기를 자랑스럽게 하시네요. 아니에요, 그냥 거, 솔직하게 하는 거죠. 음, 아, 가운데다가. 네. 야, 아니 검증하면서 그럼 2007년도에 다 들여다 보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 다 알았죠. 예, 그 최, 최태민과의 관계 뿐만 아니라 최순실과의 관계. 그러니까 뭔가 좀 주술적인 그런 분위기도 어... 있고요. 하여간 포획됐다는 표현이 제일 정확할 겁니다. 포획됐다. 네. 그러니까 그, 그 나중에 드러난 미대사문 문서를 보면 몸...